다시 떨린다.
아, 근데 우리 그 주의 해야 할 게 있어요.
부키 으 발음으로 혹시 뭔 일이 있었니?
주의.
혹시 부키씨 의자 해보십시오.
아니. 의자.
오, 잘하는데?
어, 잘하는데?
의자.
<laughs>
잘하지.
의자.
아니,
주의.
주의.
잘하는데?
의자.
주의.
주의.
주의. 의자.
의자.
의.
린!
응?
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의자 해봐.
고땡이.
의자.
사투리 쓰는데 <laughs> 의라고 하는구나.
타비씨 본인 말 안 되는 거예요.
의자.
해보세요.
그렇구나.
안 돼?
어?
의자요.
의자?
의자가 뭐예요,
의자요?
의자?
의자가!
의사! 의자!
의사?
에?
아니, 의사지, 의사가 뭐야?
어, 의사가 뭐죠?
의사?
의사라고 하지 않나요, 보통?
의자가 뭐야?
의자! 의자!
의자.
아니, 의자가 뭡니까, 의? 어?
<laughs>
의자. 의자.
으라차차. <laughs> 으라차차.
아, 부키야. 아니, 으라차차 방금 뭐야?
어? 아니, 채팅창에 있어서 읽은 거야.